윤대리,
네.
앉아봐. 이번 연도 매출도 좋고 아마 작년도 매출 좋았지? 연봉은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어?
네, 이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
이십 퍼센트?
네, 저 입사하고 성진산업 매출 많이 올랐잖아요. 저 팀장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말해봐.
저 조만간 출산휴가가 필요할 것 같아서요.
뭐라고?
미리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아, 잠깐만. 아니, 윤대리야.
네?
아니, 왜 결혼해서 이 사태를 만들어?
팀장님, 말씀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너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야?
제가 바로 휴가를 내겠다는 것도 아니고
알겠는데 회사 생각하면 그러면 안 되지.
조금이라도 올려주시면.
야, 윤대리, 눈치가 없어?
네? 눈치요?
그래, 눈치. 지금 연봉 이야기는 좀 그렇고
미친 새끼구나, 너.
가서 일 봐.